안녕하세요, gamzzang입니다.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로 촬영하고 있어요. 색감이 잘 잡힐지 모르겠는데 괜찮으면 앞으로 이 카메라도 적극 활용해 봐야겠어요. 택배 같이 봐요. gamzzang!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요즘에 민트색에 푹 빠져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때마침 인스턴트 펑크에서 온라인 패밀리 세일을 한다고 문자가 왔더라고요. 인스턴트펑크 하면은 그 시그니처 색깔이 민트색이거든요. 아, 민트색 뭐 하나 장만해야겠다 싶어서 들어가 봤는데 하, 다 나갔어요. 민트색은 다 품절이고요. 남아있는 것 중에서 제 사이즈가 있는 거. 그래서 타라 이건데요. <laughs> 이거 그냥, 그냥 티예요. 여름 티. 면은 되게 재질이 좋아요. 너무 얇지도 않고 또 두껍지도 않고 적당한데 이게 S 사이즈예요. 제일 작은 거. 그런데도 무척 넉넉하죠. 이게 지금 시킬 때 노란색이라고 시켰는데 지금 보니까 노란색은 아닌 것 같고 그냥 네온색 있죠. 네온 형광 연두색? 그런 느낌이에요. 지난주에 보여드린 그 요, 요런 색깔 니트 있었잖아요. 그거랑 같은 색이에요. 발랄하고 상큼하고 또 여기 민트색 포인트가 있으니까 요것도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게 뒷면이고요. 이게 앞면입니다. 네, 입은 옷 위에 바로 또 입어봤어요. 엉덩이 쏙 가려주고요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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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그리고 두 번째 제품도 역시 <laughs> 인스턴트펑크. 이제는 블랙이에요. 블랙 이런 그냥 막 입는 티는 아무리 있어도 지나치지 않지 않나요? <laughs> 않지 않나요? 여기 또 인스턴트펑크 민트로 이렇게 돼 있는 블랙 대비 민트가 이쁘고요. 뒷면에 디자인은 똑같은데, 아, 여기 이거는 그냥 부직포예요. 빼고 입는 거예요. 빼면은 이거 붙이고 있는 사람도 있나? 이 뒤에 그냥 요렇게. 요것도 그냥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 이게 뒷면, 이게 앞면입니다. 엉덩이 쏙 가려주는 음, 기장이에요.
블랙! <laughs> 블랙은 항상 만족스러워요. 그리고 세 번째! 띠리띠, 띠리띠. 이게 이 색감이 어떻게 잡혀요? 이것도 민트색이에요. 결이 약간 다르지만 민트색인데 요거는 그레이 민트라고 해요. 콜라보토리 제품이에요. 디자이너 뎁, 앤디앤뎁, 뎁 알아요? 어, 거기서 만드는 콜라보토리 제품인데 울 구십에 나일론 십 음, 그런 원단이고 톡톡해서 겨울까지 입을 수 있어요. 봄, 가을, 초겨울 이렇게 다 입을 수 있어요. 제법 두껍죠. 막 이 재질이 막 고급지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제가 세일해서 싸게 샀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핏도 예쁘고. 이 옷은 제가 온라인으로 이렇게 서칭하면서 처음부터 마음에 들었는데 그냥 안 사고 있었어요. 너무 쓸데없이 사지 말자 <laughs> 이러고 있었는데 요것도 하루 타임 세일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정가보다 많이 싸게 구입했습니다. 이게 정가가 이십일만 팔천 원인데요. 제가 한 구만 팔천 원 정도로 구입했어요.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죠? 그냥 집에서 입는 옷 위에 입어보겠어요. 짠, 짠, 짠. 넉넉한 핏이에요. <laughs> 어때요? 괜찮죠? 추울 때는 이렇게 그레이시 해가지고 의외로 색깔 매칭도 잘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바지가 이게 언박싱은 이렇게 편안하게 집에서 입어보는 느낌으로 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서 일부러 옷을 갈아입거나 하진 않았어요. <laughs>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것은 이거예요. 이렇게 구멍이 숭숭 뚫린 통 안에 비닐봉지를 집어넣고 뺄 때는 필요한 것만, 아, 나 이거 쓸래 이러면 요것만 이렇게 빼는 거야. 어, 근데 나 이거 안 쓸래. 다시 넣어. 넣어요? 그리고 나는 이제 그러면 이걸 쓸래. 그러면 여기서 또 빼요. 이렇게. <laughs> 뭐 넣으면 넣어야 되는데 어? 위 말고 밑에 넣고 싶어. 이러면 또 일로 넣으면 돼요. 이렇게. 여기에 비닐이 어마어마하게 수납이 되더라고요. 제 주방이 비닐봉지 무덤이었거든요. 근데 이거 하나로 완전히 해결돼 버렸어요. 음, 이거는 이케아에서 파는 물건인데요. 처음에 배달 올 때는 이렇게 쫙 펴져서 와요. 이거를 좀 전에 제가 조립을 했어요. 이렇게 딱 끼워 넣으면 돼요. 엄청 쉬운데 힘은 좀 들어가더라고요. 이거 완전 강추예요, 강추. 집에 저처럼 비닐봉지 무덤이 있으신 분은 이거 꼭 구매해보세요. 비싸지도 않고 온라인으로 사면 배송비가 있어서 한 육천 원 정도 들 거예요. 이케아에서 사면 싸요. 한번 가시게 되면 이거 구매해서 꼭 써보세요. 강추, 강추, 강강추. 뒤늦게 도착한 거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. 큰 박스는 뜯었고요. 스마트 무드 램프 써 있는데요. 이게 노멀라이프 스마트 무드 등이에요. 노멀라이프라는 데서 나온 건데 요거랑 요게 나와요. 지금 화면으로 어느 정도로 보여지는지 모르겠지만 되게 좋고요. 엄청 귀여워요. 이게 손바닥 하나 가려져요. 요 본체랑 이 케이블이 유에스비에서 오 핀으로 가는 케이블이 들어있어요. 근데 이거 플러그 꽂는 대가리 있잖아요. 그거는 집에 있는 거 쓰든지 아니면 추가 구매를 하셔야 돼요. 요거 저는 집에 있는 거 한번 연결해 볼까요? 연결. 이렇게 소리가 나면 연결이 된 거예요. 불빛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, 하얀 불, 약간 누런 불, 완전 노란 불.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불빛이 있고요. 끄고, 그 다음 기능은 여기, 여기가 블루투스 스피커예요. 제가 블루투스 잡아서 들어보니까 소리도 꽤 괜찮더라고요. 또 여기는 무선 충전이 돼요. 이렇게 올려놓으면 자는 동안 충전이 돼요. 충전. 완전 좋죠. 그리고 하나 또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. 보세요. 어, 빠져버렸다. 여기가 말랑말랑 이게 고무 재질이에요. 플라스틱이나 유리가 아니어서 애들 있는 집에도 깨지지 않게 쓸 수 있어요. 요렇게 돼 있네요. 엘이디 칩이 들어있네요. 제가 집에 스탠드들이 있는데도 요 조그맣고 앙증맞은 걸 구매한 이유는 제 침대 옆에 협탁이 진짜 협소해요. 큰 등을 놨더니 너무 거추장스럽더라고요. 용도는 밤에 자다가 화장실 갈 때 부딪히지 않을 정도로만 밝혀주면 되는 거여서 요게 딱 적합한 것 같았어요. 이 등은 말 그대로 무드등이어서 독서를 하거나 공부할 때 보조등으로 쓰기에는 부적합하고요. 저처럼 칠흑 같은 어둠을 살짝 밝혀줄 수 있는 용도가 필요하시다면 추천드립니다. 네, 이렇게 홈웨어 입고 히트로바트를 찍어본 언박싱이었습니다. gamzzang 구독하고 저의 짱구님이 되어주세요.